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해 한국사와 독립운동 관련 서적을 전시하고 조국 해방의 의미를 되새기는 특별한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일상 속에서 광복의 역사와 보훈의 의미를 알리기 위한 것으로 경기북부 보훈지청과 국내 대형 서점이 함께 준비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대형 서점 한편 태극과 건곤감리로 꾸며진 이벤트 코너가 애서가들의 발길을 멈춥니다. 그 위에 올려진 독립 관련 서적에 평소보다 더 눈길이 쏠리는 건 역사적인 광복, 그것도 팔십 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광복 팔십 주년 기념으로 이런 행사를 해서 또 우리가 어떤 광복이 무슨 의미인지도 같이 얘기해보고 또 아이가 스탬프랑 태극기 관심이 많은데 이렇게 책도 보고 스탬프도 찍어보고 또 광복에 관련된 어, 그런 책도 같이 읽어서 너무 의미 있는 방학인 것 같습니다.
광복절은 어, 우리 나라가 일본에 빼앗겼을 때 어, 우리나라를 되찾, 되찾, 되찾은 거를 기뻐하는 날이에요. 여기 왔을 때 그 스탬프, 태극 스탬프 해봐서 재밌었어요.
계산대에 놓인 책갈피에는 삼일운동을 통한 대한민국의 건립과 독립정신의 계승을 담은 제헌헌법 전문이 새겨졌습니다. 이 역시 책과 함께 일상에서 광복과 보훈의 의미를 되새기자는 의미. 경기북부 보훈지청과 교보문고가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해 함께 마련했습니다.
나라사랑 의미를 되새기는 행사를 좀 같이 어, 여러 기관과 협업해서 진행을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런 행사를 또 고객들하고 같이 함께 나누는 기회를 갖는 게 굉장히 좋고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하고 있어 어, 동참하게 됐고.
책을 통해서 어, 광복의 역사적 의미와 그리고 보훈의 가치를 시민들에 알리고자 이 행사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오신 많은 분들이 어, 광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많은 분들이 독립을 위해 노력했다는 그 독립정신을 기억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빼앗겼던 빛을 되찾은 지 팔십 년, 흐르는 세월 속 그 의미가 퇴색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